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는 가는 센존을 보여드릴게요. 가는 센죤 이거 두 개는 네 가닥으로 감았고 이거 두 개는 이제 세 가닥으로 감았는데 보통 네 가닥으로 감겨 있거든요. 그래서 네 가닥으로 감은 거는 모사용 코바늘 오 호에서 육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, 대바늘은 사 점 오에서 오, 예, 촘촘한 게 좋으시면 삼 밀리미터까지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세 겹짜리는 대바늘로 뜨기에 좀 가늘 것 같아요. 뭐 삼 점 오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, 예, 그러면 너무 가늘고 이제 코바늘로 좀 가볍게 뜨실 분들은 세 가닥짜리도 괜찮습니다. 이제 제가 보통 네 가닥씩 감아 드리는데 세 가닥은 또 헷갈리실까봐 세 가닥이라고 상세 설명에 표시를 해 놨습니다. 없는 거는 다 네 가닥짜리예요. 그래서 그 상세 설명에 사용 바늘 그런 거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삼사칠사 번이고요. 이거는 이제 하늘색, 되게 맑은 하늘색 계열인데 세 가지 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밝은 하늘색하고 이거 하나는, 아, 두 가닥은 투톤이에요. 이거는 같은 색인데 하늘색에서 아이보리하고 투톤으로 같이 들어가 있는 거하고 조금 진한 단색, 예, 하늘색하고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그냥 맑은 하늘색, 시원해 보이는 하늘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사칠오 번 이거는 예, 핫핑크 계열, 예, 여름에 요런 컬러 되게 예, 예쁜 것 같아요. 핫핑크 계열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네 가닥으로 감겨 있고 약간씩 톤이 달라요. 그리고 이거는 세 가닥으로 감겨 있는데 예, 흑빛이 나는 모카 계열, 예, 흑빛이 나는 모카 계열이 세 가닥으로 감겨 있습니다. 요런 컬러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밝은 자몽색이라고 써놨는데 이제 코랄 느낌도 나고 이게 약간 톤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코랄 느낌도 나고 밝은 자몽색, 예, 실제로 자몽색 색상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예쁜 컬러예요. 요것도 세 가닥으로 감겨 있습니다.
이거 두 개는 이제 세 가닥으로 감겨 있는데 대바늘로 작업하기 조금 가늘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다른 뭐 면사라든지 똑같은 가는 센죤 한 가닥을 같이 섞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특수사 한 가닥을 섞어서 대바늘로 작업하셔도 예, 괜찮습니다. 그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